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이마트24 편의점 많이들 이용하시죠? 이마트24에서 준비한 6월 행사 관련돼서 정보 남겨드리겠습니다. 잘 확인해 보시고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행사의 제목은 나이트크로우 콜라보 상품 출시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나이트크로우라는 게임 혹시 이용하고 계시나요? 혹시 게임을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게임일 텐데 이번에 이마트24와 콜라보한 상품 출시한 이벤트가 이달 6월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참여하고 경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관련된 내용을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준비된 이벤트는 두 가지입니다. 우선 첫 번째 이벤트는 나이트크로우 FF 상품 8종 구매하면 게임 아이템 상자 100% 전원 지급. 100% 전원 지급이네요. 이벤트 기간은 제가 지금 uploading 해드리는 기간도 포함되어 있죠. 5월 25일서부터 7월 24일까지 나이트크로우 콜라보 상품 먹고 상품 안에 들어있는 게임 아이템 쿠폰 번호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 하나 있네요. 해당 이벤트는 쿠폰 소진에 따라 조기 종료될 수도 있으니 빨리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쿠폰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마트24 제휴상자 1, 2, 3, 4, 5, 6 준비되어 있고요. 구성 아이템 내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일 중요한 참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이트크로우 콜라보 상품 구매를 하셔야겠죠. 그 다음 상품 내 혹은 겉면에 동봉되어 있는 스크래치 카드를 확인하세요. 세 번째는 스크래치 카드 확인하여 쿠폰 번호 확인을 하신 후 나이트크로우 게임 접속 후 쿠폰 번호 입력하시면 됩니다. 쿠폰 등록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이트크로우 당연히 게임에 접속을 하셔서 설정 메뉴, 계정, 쿠폰 입력에서 쿠폰 코드 등록, 우편에서 보상 수령 하시면 됩니다. 나이트크로우 이번 행사의 대상 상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서부터 화면에 남겨드릴 테니까 끝까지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 치즈불고기 버거, 와규 버거를 비롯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하실 도시락 상품들도 포함되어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이트크로우 이마트24 편의점이 콜라보하는 이벤트 두 번째는 나이트크로우 유튜브 이벤트 영상 내 QR코드 확인하고 경품 응모하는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기간은 6월 2일부터 6월 30일까지입니다. 이마트24 QR 링크 확인하실 수 있는 링크는 제가 하단에 다시 한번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럼 중요한 이벤트 경품은 총 1000명에게 지급이 되며 다음과 같습니다. 1등 구글 플레이 카드 3만원권 10명, 2등 이마트24 5천원권 190명, 3등 이마트24 1,000원권 800명에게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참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튜브 영상 내 QR코드를 스캔하신 후 구글 또는 네이버 폼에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개인정보 관련 동의 및 응모 내용을 확인하신 후 추첨을 통해 쿠폰이 지급됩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이번에 준비된 이벤트 많은 분들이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정보 잘 확인하셨나요? 앞으로도 이마트24 편의점의 다양한 이벤트들 따경에서 잘 정리해서 남겨드릴 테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알림 구독 꼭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